네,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뭔차살카의 허창현 팀장입니다. 오늘은 제가 그랜저 신형 나왔죠? 바로 전 모델 굉장히 많이 팔린 더뉴 그랜저 IG 차량 가지고 나왔습니다. 얼마에 가지고 나왔냐면 이천백구십만 원에 가지고 나왔습니다. LPG 차량으로요. 말도 안 되죠? 아마 뭔차살카 채널에서는 처음 소개해드리는 것 같아요. 왜 소개를 해드리는 차량인지 영상 끝까지 주목하시기 바랍니다. 더뉴 그랜저 IG 흰색 모델로 한번 가지고 나와봤고요. 오늘 제가 가지고 나온 차량 영업용 이력 있습니다. 그런데 칠만 킬로미터밖에 달리지 않았습니다. 이천이십 년형 더뉴 그랜저 IG 정말 많이 팔린 모델이죠. LPG 차량이라서 연비까지 챙겨가실 수 있는 브이식스 엔진을 가지고 있고요. 영업용 이력이 있으면 보통 옵션이 좀 많이 빠져요. 근데 이 차량은 아닙니다. 안에 정품 내비게이션, 통풍 시트, 위에는 블루링크까지 전부 다 가져가실 수 있는 더뉴 그랜저 IG 차량이고요. 앞에 뒤에 타이어까지 전부 신품급 타이어 들어가 있으니까 정말 강력하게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리어 패널 교환 이력이 있어서 가격을 한 번 더 꽉 잡고 나올 수가 있었고요. 바퀴 쪽을 전혀 건드리지 않았기 때문에 주행 성능에 전혀 지장 없는 부분이라고 한 번 더 강력하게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굉장히 매력 있는 게 위에 루프 스킨까지 해놔가지고 흰색에 루프 스킨 조화 너무 이쁘지 않나요? 지금부터 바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뒤쪽을 한번 볼 건데요. 일단은 더뉴 그랜저 IG 이렇게 입체적으로 나와 있는 근데 리어 램프 너무 이쁘지 않나요? 뒤에서 봤을 때 그랜저 아이지에서 확실하게 한 번 더 발전을 시켰다. 굉장히 예쁜 리어 램프 가지고 있는 더뉴 그랜저 IG 차량. 이제 현대차가 인정했어요. 엘피지는 트렁크 공간이 더 중요하다라는 걸 인정을 했습니다. 보시면 트렁크가 위로 조금 더 올라와 있다고 느껴지실 거예요. 그 이유는 왜냐? 아래쪽에 LPG 탱크를 도넛형으로 매립을 했기 때문에 동일하게 휘발유 차량과 거의 동일하게 뒤에 트렁크 공간을 다 사용하실 수 있다는 게 굉장한 장점이 되었고요. 옛날에 삼성 차량들은 이렇게 나왔잖아요. 확실히 이게 더 편합니다. 대신에 이제 안쪽에 탱크가 들어갔으니까 층고는 조금 올라갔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안에 들어가서 옵션도 한번 보시죠. 자, 제가 지금 일 열에 탑승을 했습니다. 제가 왜 이 차량을 영업용 이력이 있음에도 추천을 드리는지 지금 눈치채신 분들 혹시 있으실까요? 자, 여기 보시게 되면 비닐 커버, 비닐 커버 전부 다 뜯지 않았습니다. 제가 이 차량의 단점 딱 두 가지만 말씀드릴게요. 여기에 파워봉을 너무 올드한 걸 달아놓으셨습니다. 첫 번째 단점. 그리고 저 뒤쪽에 오염이 있는데 이건 제가 지금 여기다가 사진으로 보여드릴게요. 크진 않은데 요 정도 오염은 참고해 주셔라. 여기 뒷좌석에 있거든요. 요 정도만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자, 보시게 되면 최신형 더뉴 그랜저 IG 차량이니까 스마트키 이렇게 가지고 있고요. 블루링크 들어가 있기 때문에 원격 옵션까지 가능하다고 한 번 더 말씀을 드릴게요. 시동 딱 걸어보면 LPG 브이식스 엔진입니다. 현재 실키로수 칠만 천팔백오십이 킬로미터가량 달린 차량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쭉 이어져 있는 것 같이 보이는 정품 내비게이션 디스플레이 굉장히 넓고요. 자, 보시게 되면 폰 프로젝션 기능, 지금 와, 이 터치 민감도가요, 완전히 핸드폰이랑 동일하다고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정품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고 블루링크 들어가 있으면 자동으로 업데이트까지 다 되는 거니까 걱정 전혀 하실 필요 없겠죠. 위쪽에 실내등 잘 들어오고 있고요. 하이패스 이쪽에다가 넣으시면 됩니다. 하이패스 가능해요. 요즘에 이게 룸미러만 있다고 당황하시면 안 됩니다. 아래쪽에 대시보드 컨디션 깔끔하고요. 자, 보시게 되면은 여기에 뭐 영업용 이력 있는 거 티 나시나요? 전혀 안 납니다. 당연히 마감재 전부 다 바꿔서 지금 연동 상태 완벽하게끔 다 만져놨기 때문에 풀 오토 공조기, 아래쪽으로 오시게 되면 버튼식 기어봉, 요쪽에 요렇게 수납 공간 들어가 있다고 봐주시면 되고, 유에스비 포트, 고속충전 단자 들어가 있습니다. 자, 여기에는 전자 파킹 브레이크, 오토 홀드 기능까지 들어가 있고요. 열선 시트에다가 운전석에 통풍 시트까지 전부 다 가지고 있는 차선 이탈 보조 기능까지 전부 다 가져가실 수가 있다는 거죠. 이렇게 말하면 야 그럼 네가 사 이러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저는 정말 살 돈이 없고요. 제가 사고 싶은 차가 이렇게 나와줬네요. 이제 앞에 가서 마무리 하시죠. 네, 여러분 정말 강력하게 추천드리겠습니다. 보통 이 정도면은 한 십삼만, 십사만 달려가지고 나오는 차량들이 많아요. 아니요, 근데 얘는 칠만 킬로미터라는 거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요. 옵션 정리만 마지막으로 한번 할까요? 전방 감지기에 후방 감지기 다 가지고 있는 모델이고요. 안쪽에서 블루링크, 정품 내비게이션, 전자 파킹 브레이크, 오토 홀드, 통풍 시트, 차선 이탈 방지까지 전부 다 옵션까지 챙겨가실 수 있는 LPG 브이식스 엔진이라는 것까지만 기억해 주시고, 가격이 이천백구십만 원에 나와 있다. 정말 저렴하게 나와 있고요. 더뉴 그랜저 IG 차량으로 이 정도 가격에 가져가실 수 있는 거 정말 전국 최저가에 걸려있는 매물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제 추천 차량은 바로 이 차량이었습니다.